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며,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믿음의 간격 메우기 기도입니다. 기도. 특별히 기도 중에서 오늘 강청하는 기도에 대해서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11장 1절 시작은 이래요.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쭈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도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그러니까 기도를 가르쳐 달래요. 특별히 사복음서 중에서 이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사역 중에 특별히 기도하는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상세하게 기록한 복음서이기도 한데요. 예수님이 처음 이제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러 나오실 때에 3장에 보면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렸다 그렇게 기록했고요. 또 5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어요. 그 소문이 이제 전국 이제 퍼지기 시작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오게 되었어요. 그때 사람들이 너무 모이니까 예수님은 오히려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다. 그렇게 5장에 또 기록하고 있고, 또 12 제자를 택하시기 전에 예수님은 밤새도록 산에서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택하신 것에 대하여 또 6장에 기록하고 있고, 또 변화산에서 주님이 기도하실 때 영광된 모습으로 변화되셨던 모습도 9장에 기록하고 있고, 또 70인이 전도여행에서 돌아와 예수님 앞에 전도보고를 할 때 하늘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드리는 장면도 10장에 기록되고 있고, 계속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메시아로 오셔서 당신의 부활의 첫 열매와 소망되기 위한 십자가 구원 사역을 하시면서 모든 일에는 기도가 있었어요. 가장 가까이에서 그것을 지켜봤던 제자들에게도 주님이 예수님 고쳐주시는데 왜 우리는 못 고쳐요? 그랬더니 주님이 하신 말씀도 같이 봅시다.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나타날 수 없느니라. 뭐 외에는? 기도 외에는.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오늘 본문에는 주님 우리도 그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랬어요. 우리도 다 기도하는 분들이에요. 기도하는데 특별히 2025년도 후반기 믿음의 하나님과 우리의 간격을 좀 좁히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가 뭐냐? 강청기도예요. 강청기도. 오늘 예수님이 이제 그 강청기도를 말씀해 주기 위해서 우리 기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랬더니 주님이 이제 그 강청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기 위하여 한 비유를 드세요. 그 비유의 내용이 오늘 5절부터 시작된 내용인데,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지금 이제 비유로 지금 이야기를 하셔요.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문화권 안에서 다 누구나 쉽게 뭔 이야기를 지금 하시려고 하는지 이해하기 쉬운 비유를 지금 드신 거예요. 당시 북쪽 갈릴리 지역에서는 이제 여행을 낮에는 너무 덥다 보니까 주로 좀 해가 지고 난 다음에 그 발걸음을 옮기는 여행객들이 많다가 도저히 이제 더 여러 가지 상황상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지면 그냥 아무 집이나 가서 계시오, 잠시 묵고 갈 수 있겠소? 그러면 당시 이제 유다 문화, 특별히 북쪽 갈릴리 지역, 오늘 복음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이 지역에서는 나그네 대접하는 것을 아주 당연한 것으로, 만약에 이 대접을 하지 않으면 마치 개인적으로나 마을 전체가 수치를 당하는, 에이 들떼 먹은 마을 같으니라고, 이런 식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문화이기 때문에 거의 특별한 일 아니고서는 나그네 대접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 배경 하에 오늘 예수님이 이제 뭘 비유로 말씀하시냐면, 벗이 있어요. 친구가. 밤중에 근데 느닷없이 찾아와 갖고 나한테 좀 나 좀 쉬고 가게 해줘. 나 너무 배고파. 밥 먹을 게 없어. 그랬더니 줄 게 없는 거예요. 대접할 게. 근데 대접을 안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수치를 당한다. 이제 문화적 환경이 어쨌든 나그네가 오면 대접을 하는 게 예예요. 근데 보니까 먹을 게 없어요. 그래갖고 이제 주변에 있는 친구한테 가갖고, 여보게, 나한테 떡 세 덩이만 좀 주게. 지금 나한테 손님이 왔는데 대접할 게 없네. 그렇게 이제 청한 거예요. 근데 그때가 언제냐면 여기 밤중에 라고 되어 있는데 자세한 내용을 보면 한밤중인데 자정 넘어쯤 됐으면 됐어요. 여러분 같으면 12시에 갑자기 누가 찾아와갖고 밥 좀 줘 그러면 줄 수 있어요? 특히 남편 친구가 와서 밥 달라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할렐루야 하고 환영해서 밥 차려줘요? 예? 절대 못하죠. 그죠? 예? 근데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그러면서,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하냐면, 그가 안에서 뭐라고 대답하냐면, 여보게, 나를 괴롭게 <laughs> 말래요. 예? 그냥 한 번 얘기하고 지나간 게 아니라 계속 두들긴 거야. 예? 모른 척 하겠지. 자는 척하고. 근데 자꾸 두들기니까 뭐라고 안에서 대답하냐면, 아, 괴롭게 하지 마. 이미 다쳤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는데 지금 내가 일어나서 불 켜고 반죽하고 뭐하고 그러면 지금 애 다 깰 거 아니야. 안 돼. 어려워. 다른 데 가봐. 뭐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자 이 비유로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지금 기도를 가르쳐 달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하면서 이 비유적 상황을 이야기한 다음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니라. 얼마나 그 괴로웠으면 간청하는 게 줬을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겠지만 대답이 좀 묘해요. 여러분, 야, 나 진짜 피곤하고 못할 상황인데 너니까 내가 해준다, 이런 말 되잖아. 근데 너 때문에 안 되는데 강청함 때문에 준대요. 오늘 비유의 핵심이 그거예요. 기도에 대해 가르쳐 달래요. 근데 강청함이래요. 근데 이 강청함이라는 단어를 보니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헬라어 원어로 아나이데이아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뜻이 수치를 모르다, 예? 수치를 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청하는 친구가 뭘 모른다는 얘기 지금. 수치를 모르는 거예요. 예? 뭐 이런 경우 없는 친구가 다 있어요. 자, 오늘 밤에 우리 교우들 목자집에 특별히 다 찾아가요. 예? 특별히 목자집에 가갖고 특별히 11시에 가서 고기 구우라 그래. 예?
근데 이 간청함의 주어는 명확하지가 않아요. 지금 꾸러 온 친구인지 마지못해서 주는 사람인지 그건 뭐 없어요. 주님이 여기서 하시고 싶은 핵심 포인트는 주는 친구도 간청함이고 요구하는 친구도 간청함이에요. 강청, 간청. 예? 어쨌든 끈질기게 졸라대는 것이라고 나와 있는 사본도 있고, 누워있던 사람이 체면 때문에 그냥 그래도 줬다 이렇게 쓰여진 사본도 있는데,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그냥 간절히 요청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것을 보면서요, 주님이 기도, 강청하는 기도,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구절이 뒤에 나와요. 구하라. 그러면 구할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여기 보니까 찾을 것이요가 아니고 우리나라 지금 성경이 좀 강한 표현이 찾아낼 거래요. 그냥 여러분 찾을 것하고 찾아낼 것하고 벌써 뉘앙스가 달라요. 찾을 것이란 것은 약간의 미완성도 있어요. 불확실함도 있고. 근데 찾아낼 것이라는 것은 반드시 찾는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항상 이 구절은 너무나 잘 알아요. 구하라. 그럼 구할 것이요. 찾으라. 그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럼 열릴 것이다. 근데 이 기도에 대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에 대한 지금 본문의 문자적, 문맥적 배경은 뭐냐 하면 간청함이에요. 예? 간청함 속에 두드리면 열리고, 구하면 구해지고, 찾으면 찾아낸대요. 간청함이에요. 간청함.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수치를 옆 사람한테 기도합시다. 염치 수치 내려놓고 기도합시다. 네. 그리고 나서 뒤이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고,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그리고 이 말씀을 부연 설명하세요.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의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게 간청함에 대한 주님의 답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근데 우리가 못 받는 이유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째, 간절하지가 않아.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못 믿어. 예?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2025년도 후반기에는 간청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오늘 이제 당회 때 구체적인 이야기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 아까 당회 장로님들하고 예배 전에 기도하면서 잠깐 앞으로 진행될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어제 로또건설 팀장이 또 다녀갔어요. 지난주에 다녀갈 때 나무 그루 심겨진 거 다 그 평가 조사한 거 갖고 오라 그랬어요. 어제 갖고 왔어요. 대략 한 160주 정도 심겨져 있는데 측백나무는 거기서 세보니까 50주인데 우리 장로님들도 다 세봤더니 한 100그루가 넘더라고요. 측백나무는. 그리고 이제 그 내용들을 이제 보고한 거예요. 그동안 이제 대화했던 내용들, 교회와의 관계 속에서 진행됐던 내용들을 이제 조만간 다 정리해서 국토부에 올린대요. 이제 성남시에서 정식 공문이 왔잖아요. 수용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이 있으면 하라. 사실 이거 6개월 전에 보내줬어야 돼요. 수용 결정되기 전에 지금 이런 상황으로 진행되는데 토지 소유주께서는 어떻게 하실 것인지 이거 6개월 전에 보냈어야 맞는데 이거 뭐 다 진행돼서 설계도면까지 다 나오고 뭐 공사 뭐 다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이제 뭐 협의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떨커덕하니 공문 왔으니 자기네 건설팀에서도 너무 늦게 왔대, 공문이. 어쨌든 그래서 10월 명절 지나고 나면 이제 국토부에서 감정평가를 3명을 보낸대요. 하나는 일반 감정평가원, 하나는 자기네가 보내는데 또 하나는 우리 이 지역 토지주 중심으로 감정을 잘해줄 수 있는 쪽으로 3개를 보내서 감정평가 3개를 평가를 평균 내서 한쪽으로 자기네가 원하는 대로 하게 되면 자기네 입맛에 맞게끔 감정평가할 거 아니에요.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이제 한대요. 그게 이제 끝나고 나서 되면 이제 10월 말쯤 되어지면 아마 이제 그 내용 가지고 국토부에서 연락이 올 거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전에 이제 아는 목사님 통해서 성남시의회 부의장을 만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어느 부서가 담당 부서인지 도시개발국이 담당 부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제일 원하는 건 일단 보상가보다도 대토받는 게 먼저니까. 그러면 성남시 도시개발국이면 성남시 안에 시 소유 땅이 어딘지 다 파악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라 땅이 어디에 뭐가 있는지 다 파악하고 있을 거니까 바라기는 이제 가서 그랬더니 성남시 부의장이 연락을 해주기를, 아니 이거 다 계획되기 전에 미리 왔으면 손쓰기 쉬웠을 텐데 왜 지금 왔냐 그러더라고. 뭐 알았나?
예? 뭐 알아야 뭐 손 쓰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느닷없이 갑자기 이렇게 와갖고는 하니까, 예, 이제 어쨌든 그런 식으로 진행되어져 가면 이제 11월 달쯤 되어지면 이제 자기네가 협상하자고 이제 요청이 올 거래요. 예, 지금 그런 식으로. 롯데건설 쪽에서는 늦어도 11월 중순부터는 이제 공사할 집기랑 이거 다 갖다 놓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도 저희 필요에 따라 이제 준비하는 상황들이 이제 되어지면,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기도할 때예요. 예, 하나님 앞에 간청하고. 그런데 사실 제가 몇 번 설교 시간에도 그렇고 말씀드렸는데 이 간청이라 했잖아요. 예, 한번 새벽기도 하다가 워낙 이게 이제 지리멸멸 계속 이렇게 시간만 가고 세월은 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새벽기도 시간에 한 번은 에이씨 이제 그랬다 그랬잖아요. 예? 이게 간청함이에요. 웃지 마시고, 예? 이게 간청함이에요. 지금 수치를 모르고 <laughs> 하나님 앞에 성질 내며 기도한 게 간청함이래. 예? 에이씨, 이게 뭐야 이게. 세월은 자꾸 가고, 예? 나이는 점점 먹어가지고 젊은 날 계획해서 확 했으면 진짜, 예? 어쩌고 저쩌고 할 텐데 아직까지 아무런 상황도 안 되고 언제 될지도 모르겠고 에이씨 그랬다니까요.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수용 결정을 해주셨나 봐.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네? 근데 이 간청함의 뜻이 이게 보면 하나님은 단순하게 우리가 원하니까 이씨 했다고 주는 게 아니라 주님의 영광이나 명예를 걸고 기도하는 것에 약하다는 거예요. 이 간청함의 비밀은 여기 있어요. 예? 아까 관습이라 했잖아요. 나그네를 대접하는 게. 예, 그래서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하는데 간청함으로 준대요. 이게 오늘 이 말 뜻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는데 간청함이 주님의 영광이나 명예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에 하나님이 약하시대요. 쉬운 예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가나안 땅 12정탐꾼을 가나안 땅 정복하기 전에 알아보도록 했는데 10명은 돌아와서 우리는 메뚜기 같다 그랬어요. 예? 그리고 저들은 거인이고 땅을 그리고 악평을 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이 땅은 우리 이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이다 그랬을 때 여호수아와 갈렙 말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10명의 정탐꾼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대노를 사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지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도 싫다 그랬는데 나까지 해서 출애굽시켜서 여기까지 왔는데 정탐꾼들 보고 때문에 백성들이 저런다고 백성을 치시면 하나님 살아계심이 뭐가 됩니까? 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도 하나님 조롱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고, 예? 그 기도라는 얘기의 강청 기도가 아까 하나님의 영광이나 명예를 걸고 하는 것에 기도가 약하다 그랬죠. 예? 하나님께서 치려고 할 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할 때 단순한 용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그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기도응답을 잘 받을 수 있는 비결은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이기적인 목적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이씨 한다고 들어주셨겠어요? 예? 예. 성남시 전체가 지금 변하고 있고 이런 전체적인 상황 가운데 교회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때가 되니 하나님의 적절한 시간에 더 나아가서 우리 예수로교회가 이제 50년을 넘어서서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열심히 우리 성도들 기도하고 또 준비하고 했던 것에 하나님의 가장 적절한 때의 영광을 위하여 이렇게 먼저라도 진행할 수 있도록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뭐 김명준 목사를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셨, 맞지만, 예? 뭐 그래서 하셨겠어요? 우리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제 때가 되어져서 또 다른 하나의 열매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먼저 길을 열어가도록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기도해요? 강청해야 돼. 예? 간절히. 이것은 제가 교회적으로 적용을 한 내용이겠지만 아마 여러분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그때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는 구하는 기도도 중요한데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하는 경청 기도도 필요해요. 그 밑바닥에는 간청하는 거예요. 예? 근데 어떤 간청이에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잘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사업장 요즘 어려운 가정들 많은데 경기가 참 이렇습니다. 지금 나라 상황도 지금 굉장히 위기예요. 지금 원 달러가 지금 1450원 넘었어요.
예? 지금 조심스럽게 긴장하면서 보는 게 이 관세 문제랑 미국과의 협상이 잘 안 되면 IMF보다 더 심한 그 pressure가 우리나라에 올 거래요. 지금 뭐 통화 스와프라고 해서 하는 거 지금 무제한으로 체결하자고 하는데 미국은 460조 현금으로 내놔. 근데 그거 줄 바보가 어디 있어. 어쨌든 미국이라고 하는 초강대국은 자기네가 갖고 있는 최대한의 힘을 자국을 위하여 지금 정책을 피는 거예요. 지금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진짜 약소국, 우린 뭐 그렇다고 이제 약소국은 아니지만, 예, 그래도 지금 기도가 필요할 때 지금 지들끼리 앉아갖고 개혁하네 안 하네 국회에서 지금 뭐 필리버스터 하면서 싸우고 이럴 판이 아니야 지금. 예? 다음에 그런 것들 뽑아주지 마요. 진짜 어느 때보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가 지금 국론을 모으고 지혜를 모으고 이 세계의 큰 지금 경제적인 이 흐름 속에 그런 것들이 잘 돼야 국민이 편하고 잘 사는 거 아니에요. 예? 힘이 있어야 돼요, 정말. 삼성한테 했더니 삼성이 가격을 3배로 올려버렸어요, 반도체를. 그랬더니 트럼프가 꼬랑지를 확 내렸어. 삼성 반도체가 없으면요, 미국 경기 3분의 1이 안 굴러간대. 그러니까 삼성한테 으름장 놔도 삼성이 싫으면 말아. 오히려 미국 빼고 다른 나라의 수익이 좀 더 올라가고 있대. 가격을 올려버렸어요. 힘이 있어야 그것도 맞서 싸우는 거야. 예? 그래도 하나님 은혜 주신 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기도할 때이지 지금 뭐 이러니 저러니 이럴 때가 아니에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 사실 서민경제들, 개인 사업자들, 장사하는 사람들 지금 못 살아. 너무. 손님이 와요. 지나가다 보면 그냥 건물도 임대 붙여대는 게 널려 있어요. 내년도 가면 더 어려울 수 있다고 전망들 내세우고. 금값은 금 많이 갖고 계세요 혹시? 예? 하나만 줘요, 하나만. 예? 야, 금값이 60만 원, 70만 원 되었어. 처음 와서 돌반지 맞춰줄 때가 5만 6천 원이었는데 그때 좀 사놓을 걸. 응? 예? 돌반지 그때 5만 6천 원이었거든 옛날에 교회에서. 예? 그때 지금 사놓 집에 안 사놨어요 지금. 예? <laughs> 모든 게 불확실한 시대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각자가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구하십시오.
찾으십시오. 두드리십시오. 그러면 구해질 것이고 찾아낼 것이고 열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간청하는 자에게 하나님 응답하시는데 뒤이어서 하신 말씀이 그래요. 구하는 이마다 받는데요. 찾는 이마다 찾는데 왜 근데 안 구해? 예? 하나님 주신다는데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요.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는데요. 성령님이 오시기 전에 성령 주신대요. 예. 오늘 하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악한 자라지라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는 게 부모 마음인데, 하물며 하나님은 같이 보세요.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구하세요. 찾으세요. 두드리세요. 어떻게 해요? 이씨. 예? 하나님 모르시겠어요, 그거. 예. 근데 성령 주시기를 기뻐하신대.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보혜사 성령님은 뭐예요? 우리 성경 공부, 우리 가정교회 공부할 때 했잖아요. 내재하시는 그리스도. 성령께서 내재하시는 그리스도. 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주신다 그랬어요. 성령을 너에게. 그러니까 내 안에서 나를 다스리시고 보혜사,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좌정하셔서 내 모든 것을 주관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구하기 전에 있어야 될 것 하나님 아시고, 단지 하나님의 응답이 어디에서 오느냐? 간청함으로 주신대. 근데 간청함이 내 욕심이 아니라 아까 체면이라 그랬잖아요. 벗으로 인하여 주진 않지만 간청함으로 인하여 주는 것처럼, 이게 나 때문에 주시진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하나님 영광 위해서 나 필요해요. 좀 주세요. 근데 준다는 이야기. 그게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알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부르짖게 하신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성령은 아무한테나 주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주시냐면 간청하는 자한테. 예? 아무한테나 안 줘요. 간청하는 자에게 주세요. 이 간절함이 후반기에 우리의 삶을 이끄는 성령의 능력과 오늘 선한 능력의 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명한 신학자 윌리엄 바클레이 이야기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 기억할 게 세 가지래요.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최고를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래. 자, 우리 앞으로 후반기 때 각자 개인의 기도 중에 이걸 꼭 기억하래요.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나한테 그냥 대충대충이 아니라 최고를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이걸 기억하래요. 두 번째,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좋은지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대요. 그러니까 구하래요. 세 번째, 이것을 이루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래요. 이게 오늘 믿음의 간격 메우기예요. 나는 안 돼. 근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다면 능치 못함이 없으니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래요. 지금 우리 상황은 이렇지만 하나님 손에 붙들린 바 되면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음을 믿어요. 같이 봅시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바울의 고백이 오늘 우리 고백되길 원합니다. 오늘 이게 강청하는 기도예요. 후반기에 기도의 응답과 역사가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